풀이 너무 자라서 손에 빠져나가서 베기가 힘드네. 조금 커야 쏙쏙쏙쏙 뽑히는데.
뭐 어떻게 하면
아이, 여기 몇 번 씨앗 뿌려서 비 와서 떠내려가 가지고. 아유, 이거 지금 시금 세 번 뿌렸나? 배추도 세 번. <laughs> 하여튼 올해는 다 세 번이구먼, 삼세 번. 뿌렸다 날라면 비오고 뿌렸다 날라면 비오고 한 게 그냥 녹아서 없어져, 어린 잎들이. 비닐하우스에서 하는 건 괜찮겠지. 이거 봐. 이거 심은 거, 이거 고양이들이 오줌똥 싸갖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여기는 또 안 나요. 이렇게 흙을 다 물려놔갖고. 고양이가 많다 보니까, 고양이가 몇 마리요? 다섯 마리나. 아유, 고양이를 어떻게 내쫓을 수도 없고. 이제 같은 식구가 됐으니 어떻게 해. 응? 이거 일찍 난 건 이거 봐. 아욱국 끓여 먹게 생겼네. 어?
아욱이야?
이거, <laughs> 이거 아욱이야, 이거. 근데 뭐 이거 대여섯 포기밖에 안 되니 국이나 끓여 먹겠어요? 가을 아욱은 노루고기하고도 안 바꾼다는데 그렇게 맛있다는 거예요, 가을 아욱이. 그래서 아욱 뿌렸는데 다 떠내려가고, 요거 일 차, 이 차, 저기는 삼 차. 아휴, 여기는 또 그나마 잡종이야, 여기는. <laughs> 딴씨 뿌리고 뿌리고 날라가서 여기는 시금치, 상추, 달래, 아욱, 열무 몇 가지 뿌린 거야. 씨가 안 나면 남은 씨가 또 뿌리고, 아무 씨나 갖다 또 뿌리고. 이거 노타리 쳐는 게 또 아깝잖아. 이봐, 여기는 또 열무가 났잖아. 아휴, 여기는 다랭이 종합밭이야. 다랭이 종합밭. 뭐 다랭이밭, 아욱밭 뭐 이런 게 아니고, 다랭이 아닌가? 다랭이 잡화상인가? 뭐라고 여러 가지 파는 가게를 잡화상이라고 그러나? 뭐라고 그러나? 종합.
아무래도
예, 예, 맞아. 다랭이 만물상이에요, 여기는. 아이고. 그런 게 만물상이니까 풀만 나가지고, 이게 한 번 뿌린 게 한 가지 종류가 싹 나야 그걸 알아보고, 어려도 같은 거니까 알아보잖아, 어리면. 근데 이게 여러 가지 종류다 보니까 딴 종류고 사이즈가 다 틀리다 보니까 알아보지도 못하겠어, 뭘 뿌렸는지. 이중 삼중.
그래도 여러 가지 먹으니까
좋기는, 아이고, 꿈보다 해, 꿈보다 해몽이 좋네.
여러 가지 먹.
그거 보고 꿈보다 해몽이 좋다는 거예요.
좋게 생각하, <laughs> 좋게 생각해도 이분수지 뭐 이런 걸 좋게 생각하니? <laughs> 안 그래? 어? 좋게 생각하는 것도 분수지. 괜히 좋게 생각하는 거지.
아휴, 배추 농사 참 잘 졌죠? 아휴, 아직까지는 잘 졌는데 이게 잘 졌는지 어쨌는지는 알려면 김장배추 뽑아 봐야 안다는 겁니다. 왜냐면 겉으로는 다 잘 된 것 같이 보이는데 속에 썩어 있다든가 속 안에 또 병 들어 있다든가 또 시들음병, 시들음병이 어느 날 갑자기 오더라고요. 어, 이런 데는 <laughs> 땜빵 한 자리, 땜빵 배추는 별로, 별로입니다. 그 본 배추는 이렇게 잘 됐어요. 어, 땜빵은 아무래도 못 따라가네요. 봐, 쬐끄만 하죠? 그래도 그냥 열심히 따라가기는 하는데 <laughs> 모르겠네요. 아유, 참 배추 농사, 무농사 지기는 좀 예외로 쉬운 것 같아요. 무농사는. 근데 배추 농사는 좀 어렵더라고요. 비싸, 비싸서 그러나 조금 어려운 것 같아. 나 같은 경우에는. 딴 집들은 다 지나가다 보면은 배추 농사들 다 잘했는데, 음, 우리는 아무래도 서투른 농부라 그렇겠죠. 뭐 서툰 농부. 서툰 농부 얘기 들어봤시요? <laughs> 이게 바로 서툰 농부죠. 남들 다 잘하는 걸 힘들게 하고 잘 못하는 거. 아유, 벌레약이 배추를 벌레가 좋아하나 봅니다. 이게 배추약을 진짜 비 오고 나면 하고 비 오고 나면 하고 계속 합니다. 그래도 우리가 산골이라 그런지 이 외부에서 벌레들이 다 오는 것 같아요. 저 밭가에는 저렇게 풀이 있고 그래서 그렇고, 그리고 여기가 산이잖아요. 전부 여기가 산, 산, 전부 산, 산이기 때문에 산 안에 곡식이 있는 거잖아요. 아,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정말 벌레 때문에 못 해 먹겠어요. 들깨도 잘 됐는데 지금 오갈병이 들어가지고 수확이나 제대로 잘 할라나 모르겠어요. 아이고, 텃밭에 맨날 나와보기는 하는데, 응?
<laughs> 나오기만, 나와보기만 자주 하면 뭘 합니까? <laughs> 실속이 있어야 하잖아요. 아유, 아직까지는 그래도 못했다고 볼 수는 없는데 한 칠십 점입니다. 어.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속이 안 좋아야 명절에 이제 고기 먹고 할 때 이 속을 쌈을 속만 딱 한 두 개씩 뜯어다가 아쉬운 대로 상추 떨어졌다 그러면 싸 먹으면 좋아요. 작년에는 그렇게 했는데 작년에는 뭐 몇 포기 안 심었었으니까. 근데 속이 아직 안 차네. 아, 이놈 이놈 같은 경우에는 많이 찬 것 같긴 하네. 네, 이놈은 먹을만 하겠어요. 선정해놔야지. 이놈. <laughs> 간택되었습니다. 배추 미인으로 간택되었습니다. <laughs> 아휴, 그래도 고맙죠. 이렇게 애기애기 한 사다 심은 게 이렇게 컸으니 <laughs> 다 감사한 줄 알고 살아야 되잖아요.
아유, 비도 오고 새참 시간이 넘었네. 일하다 보니까. 아, 새참 먹고 합시다.
아, 고, 난 고구마 좀 먹을게요.
금방 쪄서. 네, 여기 있어요. 이리 오세요.
여기, 여기도 있는데?
아니야.
이거 아니야?
아이, 맛있는 거 여기다 갖다 놨는데 왜.
저도
아, 이리 오세요. 어. 야, 호박국 맛있는 냄새 나네. 아,
잘 쪘는데, 맛있는데.
어. 음. 시골 안악내 지금 몇 년인데 고구마를 못 찌면 어떻게 합니까?
<laughs>
아우, 명절에 고구마 쪄먹는 집 봤지요? <laughs> 여보,
응,
입이 빡빡하니까 커피 디카프리로 한 잔 좀 타오세요.
응. 오케이, 알았습니다.
어, 남편네가 <laughs> 서비스가 좋아야지. 안 그렇습니까?
명령만 하세요.
아, 알겠죠.
바로 갑니다.
아이고야. 누가 보면 엄청 살가운 사람인 줄 알겠습니다. 확실히
밥도 금시금시 해야 되고 금방금방 해먹은 게 맛있고, 고구마도 금방금방 찐 게 맛있어. 이거 고구마 이삭두께 한 거 아닙니까? <laughs> 내가 덜렁덜렁 <laughs> 마누라가 꼼꼼하지 못해갖고, 원래 제 별명이 들꽁 아닙니까? 처녀 때부터 들꽁. 어. 들꽁은 앞에 한 가지만 보고 그냥 쭉 나갑니다. 어. 꽁이 뒤에서 잡으면 적들이 쫓아오면 아무데나 그냥 가서 도망가서 고개만 얼굴만 받고 얼굴만 아, 저 안 보이면 상관이 없는 게 꽁 아닙니까? <laughs> 우리 엄마가 맨날 아유 저 들꽁 어디 가서 살라나 맨날 그랬습니다. 왜냐, 꼼꼼하지 못하다고. 제가 캔 고구마에서 이렇게 이삭두께를 이렇게 했습니다. 아직도 많이 있어요. 아유, 그러나 이거 이삭두께 안 했으면 버릴 뻔했네. 음, 진짜 맛있다. 여기다 커피까지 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. 아유, 오이 먼저 쓸고 먹어야 하는데 먹는 게 더 우선이지 뭐.
커피 왔습니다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아유, <clears throat> 오이 반찬은 뭐 그렇게 명절에 큰 그건 아닌데, 그래도 열린 오이니까. 가만히 보니까 오이도 이삭두끼네. 아까 땄는데 발견 못해서 또 따온 거 아니야? 아니 어떻게 바로 앞에 있는 걸 발견을 못할 수가 있나. 야,
이파리 속에 숨어, 숨어 있었구만.
이, 이번 심은 오이가 이파리가 유난히 무성합디다.
음.
넓적넓적한 게 가시오이. 오이집 가면은 백오이가 좋고 반찬하는 건 가시오이가 좋아. 연하고. 아무리 맛있어도 없던 건 인기가 없잖아요. 아, 몇 달을 어떻게 할 수도 없고.
아까 오이 무침한 데다 조금 더 넣어서 짭조름하니까. 아, 아, 또 비가 명절 연휴에 비가 와서 좀 자손들 오고 가는데 좀 그럴 것 같아요. 어. 아유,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지 뭐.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 인간이 어찌 할 수 있겠습니까? 음, 호박고구마 진짜. 어. 고구마 동영상 찍어서 날도 출출하고 날도 비 오는데, <laughs> 응? 맛있게 보여야 될 텐데 맛은 있긴 하네요. 어. 응? 고구마하고 커피하고는 안 어울리나? 산타하고 어울리나? 모르겠네. 고양이들 또 싸우는 소리 나는 것 같은데? 아유, 먹기만 하고 어서 일해야 돼.